어, 뭐야, 빨간, 어, 나 처음, 처음 떴어. 지금도, 어, 뭐야, 나 이거 처음 나왔다. 많이 나와. 결정으로 승급이야. 결정으로 전환. 이거 새로 나온 건데. 간다! 갑니다. 풀메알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 볼게요.
결정 한 개, 두 개. 야, 생각보다 떨어진 거 같아. 네 개. 아, 네, 다 일곱 개. 아, 이거 무슨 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 스물아홉, 서른아홉, 마흔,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 일곱, 여덟, 아홉, 열, 쉰, 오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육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십아홉 개. 아, 이거 못 잡는 놈이야. 이거 이거 칠인지 아, 그거 같아. 칠십, 육십아홉 개, 칠십 개. 칠십일, 칠십이, 여섯 개짜리, 칠십팔. 야, 이거 팔 나왔으면 칠십팔이요. 어디서? 칠십구, 팔십, 팔십일. 지금 컨텐츠 하고, 팔십일, 팔십이, 팔십사, 팔십오. 지금 컨텐츠 합니다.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백, 백한 개. 백일, 백이, 일, 이. <laughs> 기억이 야, 너무 좋은데? 팔십오.
아! 아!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럼 이십 개인가? 삼십 개인가? 이십 개지? 일, 이, 삼, 이십세 개. 이십네 개. 백이십네 개. 백이십삼. 어, 백이십네 개. 이거, 이거 아까 전에 두 개 한 거니까. 여기서 하나 있지? 백이십네 개. 백이십이 개요. 오케이, 백이십 개. 아, 이거 육, 칠, 팔, 에서 백삼십 개로. 요거까지 백삼십 개. 일, 이, 백삼십이, 백사십이, 백오십이, 백오십삼. 열 개 두 개 나왔어. 아, 근데 강황, 강황 갈 걸, 여러분님. 아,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 나 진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나올 줄. 야! 아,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 백 개 나올 줄 몰랐어. 아, 이렇게 기분이 좋아? 왕창 고장 고장.
아! 이제 개수도 못 세리겠어. 다, 이게 낱개짜리는 이제 장비에서 바뀐 건가 봐, 그죠?
야, 어, 거의 백오십 개? 근데 연결해야 되는데? 한 개, 두 개 써야 돼. 여기다 세 개 써야 돼. 이게 이거랑 연결해서 나와야 되네. 아, 이거 남았다. 어, 이거 잡아서 못 싸우면 장비 나온 거는? 아, 장비 나온 거 아니구나. 힘까지. 어, 이거 생겨서 못된거 아니지? 또. 야, 씨, 이거 잠깐 이백 개는 나온 걸로. 와, 저거 진짜 좋구나. 저런 카드. 아, 이 쌍눈 나와가지고 뭐 아쉽다.
마무리까지. 진짜 아쉽다. 진짜 한 이백 개 먹은 것 같은데요? 어. 결봉만 <laughs> 뽑으면. 오, 뭐야, 빨간, 오, 나 처음, 처음 떴어. 어, 빨간 거 처음 떴어. 저 절대자 처음 떴거든요? 가, 먹, 먹습니다, 이제. 제발, 제발!
뭘 해도 순조롭고
아, 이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좋은 저, 좋은 거 준다면서요. 거지 같은 절대자 엠버. 야, 좋은 거 준다며. 야, 신성하게 기도까지 하고.